아 근데 진짜 좀 그렇다. 아니 이게 진짜 너무 어이가 없는 게, 아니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보면은 해결이 하나도 안 됐어. 아니 그러니까 지금 오늘 한 줄 요약을 딱 하자면 그거예요. 우린 지금 무능력한 게 맞고, 지금 이걸 개선하기는 힘들고, 어 이걸 개선하기 힘들고, 지금 우리가 준비하고 있는 tactics라는 시스템이 있고, 그게 도입된 후에 어떤 버그가 생길지 모르니까 그 버그가 생긴 거 검토를 해보고 그러고 나서 인게임을 개선해보겠습니다. 요게 오늘 결론이야. <laughs> 우리는 개선할 능력이 없고, 그리고 진짜 오늘 간담회가 너무 의미가 깊었던 게 그 유저들을 얼마나 개똥같이 보는지를 알겠어서, 아니 진짜 나 진짜로, 아니 내가 진짜 소름이 돋았던 게 아까 박정모 실장님이 예로 들었던 두 개 있잖아요. 진짜 말도 안 되는 거. 막 예를 들면은 그 뭐지? 뭐 공을 치고 나가는데 공이 없는 상태에서 방향키로 선수를 조절을 할 수가 있어? 뭐 그거를 원한다고?
오늘의 결론, 이걸 개선하려면 개발진을 싹 갈아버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못해요. 님들 이래도 하고 싶으면 하세요.
천원 고맙 감사합니다. 아니 그니까 그것도 그렇고 무엇보다 진짜 소름인 건 아까 얘기했던 거 있잖아. 그 뭐지? 뭐 공을 몰고 가는데 치다를 했을 때 공과 선수 사이 거리가 벌어지면 거기서 선수가 왜 움직일 수가 없느냐. 나 피파 온라인 하면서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 태어나서 본 적이 없어. 아니 내가 피파 일, 이, 삼, 사 다 했는데, 아니 그 긴 세월 동안 그딴 얘기를 하는 사람 본 적이 없다니까? 어디서 진짜 대먹지도 않은 사람 얘기를 듣고 와갖고 유저들 수준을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거랑 하나 더 있었어. 뭐라고? 뭐 진짜 너무 가짜라서 내 기억도 안 나. 뭐, 뭐, 앙리, 뭔 얘기했지? 뭐 하여튼간 얘를 그런 식으로 들면 어떡해. 그렇게 문의줬던 사람들이 큰 손들인가 보지. 아니 진짜. 와, 진짜 너무 암담하다. 나 진짜 개인적으로 느끼기. 아 진짜 여러분들, 아 진짜 그 그게 되게 많아. 뭐냐면은 피파 하시는 분들 중에 녹티아 칠월 말까지 기다려야 되나? 아니 그러니까 오늘 확실하게 얘기를 해줬잖아요. 칠월 말이 아니고 칠월 말에 그 틱택톡, 조택톡인지 뭐 틱택톡인지 택택톡인지 그거 올라가고, 그게 올라간 다음에 거기서 나오는 버그들과 함께 그 심지어 그 버그들 리스트를 정해서 심지어 옆에서 우선순위를 정하고 그때부터 인게임 개선을 시작하겠다. 이 소리가 이 지금 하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칠월 이십육일에는 그 틱택톡인지 조택톡인지 택택톡인지 택택인지 뭐 핑퐁인지 뭔지 하고. 아 진짜, 아 진짜 그 말이 맞다 내가 봐도.
앙리는 말이죠.
<laughs>
세메두가 따라올 만큼 공을 터치했으니 따라잡히는 게 맞을걸요 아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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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너무 어이가 없는 상황인 게, 아니 이거는 진짜 요거는 다시 한번 해명을 해야 돼.
이게 답변이냐? 키키키키키키윽. 이제 피파 탈출도 지능순이다.
아 진짜 이건 답변을 해줘야 돼. 천원 고맙디 고맙습니다. 일단 보면 알겠지만 앙리 공격 동선 아까도 얘기했죠. 앙리 공격 동선 원, 투, 세메두 수비 동선 <laughs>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나인, 텐. <laughs> 아, 저만 보고 있었군요. 어, 앙리 공격 동선, 어, 앙리 공격 동선 원, 투, 세메, 세메두 공격 동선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나인, 텐, 일레븐, 트웰브. <laughs> 이게 말이 돼. 이게 막 앙리와 터치를 존나 맞아가지고 때문에 세메두가 따라잡을 게 용이합니다. 지랄 똥쌀 세메두 영가야 이 새끼들아.
그래 다 맞다 치더라도 앙리는 이미 치고 달리고 있잖아.
아, 아, 내 말이 역동작 완전히 걸린 상황에서.
세메두는 유턴하면서 따라오는 거고. 아니 이건 기본상 시간이야. 키키키키키윽.
아, 근데 진짜 어떡하지? 아니 그러면은 진짜, 아니 그니까 한 지금 얘기한 대로라면은 한 팔월? 그쯤은 돼야 뭘 하겠다는 소린데. 와 진짜 돌겠네. 아 근데 진짜 너무해. 늑대야 어떡하지가 아니라 그렇게 빨리 땅게임을 찾아. 아 근데 축구를 또 좋아하잖아. 축구 게임 하고 싶잖아. 진짜 레알로 프리스타일 풋볼을, 풋볼을 해야 될까봐요. 축구가 축구 컨텐츠잖아. 종합게임, 종합게임, 종합게임. <laughs>
지금 한 이야기 다음 업데까지 기다리세요. 우리는 무능력하고 일단 여름휴가도 가야 되니까 말이죠.
아,
키키키키윽.
아 진짜 아니 근데 진짜 느끼는 게 그런 건 있어요 진짜로. 진짜 너무한 게 세상에 진짜 피파 여러 가지 게임 있잖아요 여러분. 여러 가지 게임인데 그 어느 게임이 랭킹을 매기는 게임에서 버그가 일어났다고. 상대도 같은 버그가 있지 않습니까? 공평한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공평한 건 아닐까요? 그러니까 한번 해보세요. <laughs> 인지는 하고 있는데 우선순위를 차등 생각해갖고 저희가 고치든지 말든지 할게요. <laughs> 지랄을 하네 진짜.
와, 미쳤다 진짜. 아니 어떻게 저런 말을 할 수가 있지? 공평하네. 그러니까 아니 진짜 나는 랭킹을 매기는 게임에서 저런 소리 하는 건 처음 봐. 그리고 진짜 요번 게 역대급 간담회인 게 뭐냐면, 아니 진짜 <laughs>
일단 인지는 해드릴게. 근데 상대도 그렇잖아. 쌤쌤이잖아. 이런 걸 간담회에서 들을 줄은 생각도 못했다.
천원 그만 감사합니다. 아니 그리고 그것도 있어요. 뭐냐면 진짜 소름 돋았던 건 약간 그게 있어. 뭐냐면 그 뭐지, 간담회에서 인지를 하고 있고 수정하려고 노력도 해봤는데 아직은 힘들어요. <laughs> 난 가슴 트래핑 때 그게 너무 개소름이야. 인지하고 있어요. 인지하고 충분히 공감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시도도 해봤어요. 근데 힘들어요. <laughs> 아니 그리고 왜 그 보정에 관해서 얘기를 하는데, 보정에 아니 보정이 아니라 그 뭐지? 왜 잠수함 패치가 됐냐 이걸 묻고 있는데, 그러니까 테스트 서버가 있고 그리고 그냥 본 서버 있는데 왜 잠수함 패치가 된 거냐 이렇게 물었는데, 잠수함 패치란 말이죠. 잠수함 패치란 말이죠. 잠수함 패치란 말이죠. 이 왜 하고 있냐고 이거. <laughs> 잠수함 패치를 우리가 몰라? 우리 우리 그렇게 등신들 아니라니까요. 몇 번을 얘기해. 우린 그렇게 등신이 아니에요. <laughs> 일부 유저들이 병신 같은 얘기한 걸 갖고 와가지고 음 여러분들 오해가 있어요. 우리 개돼지 여러분들은 오해를 하시고 있어요. 오해가 뭐가 있어 씨발. <laughs> 스스로 쿠폰 왜 그렇게 바꿨나요? 이러고 물어보면 점유율 높이려고요. 이게 아니라 뭐 하는 말이 음, 개돼지 여러분들 사실 적은 우리 이에이가 아니라 유저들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악용을 했기 때문에 바꾼 거예요. 우리가 악용을 해서 바꿨는데 씨발 피온 삼국 해갖고 막 씨발 십만 에프씨가 천만 에프씨를 그냥 막 지를 찍어서 만들더만.
프로그래밍 Hello World만 할 줄 아는데 나도 피파 프로그래밍 팀 들어갈 수 있을 듯.
아니, 아니 진짜 저는 너무 고맙지.
키키키윽.
아니 이게 문제가 아니 지금 왜 이걸 우리 탓이야. 게임을 열심히 한 우리 탓이냐 이 개새끼들아. 게임을 열심히 한 게 죄냐 이 개새끼들아. 아 진짜 대단하다. 멋있어 멋있어. 장례식이다. 음. 아 내가 진짜 장례식이냐 아니냐를 많이 물어봤는데 내 진짜 여러분들한테 그랬어요. 조금만 기다려보자. 바꿔준다고 하니까 기다려보자. 아 솔직히 개인 메시지로도 진짜 많이 오지. 개인 메시지로도 아 피파 접고 싶다. 그러니까 뭐가 악용인 거야 대체. 이게 왜 우리 탓이야.
도대체 우린 게임을 열심히 한 적밖에 없어. 니네가 심지어 좋아서 한 것도 아니고 축구 게임이 좋아서 열심히 했다. <laughs> 이제 그것도 우리 탓이야? 음, 그래. 대단하다. 음, 거의 아니야. 심지어 그 아직도 있어. 아직도 있는 게 뭐냐면 피씨방 가서 게임을 하면 피씨방 누적 시간이 세 시간 삼십 분인데도 이벤트는 두 시간 오십구 분으로 지켜. 음. 그 있어. 진짜 이거는 피씨방 가서 한번 그 해보신 분들 다 알 거야. 세 시 분, 사십, 세 시간 삼십 분 하던 세 시간 사십 분 하던 두 시간 오십구 분에서 무조건 한번 멈추게 돼 있어. 그 시간 조금이라도 더 빨아먹으려고. 솔직히 양심적으로 얘기합시다. 진짜로. 응. 넥슨이랑 피씨방이랑 합의해서 십 분 한 걸걸? 그니까 그 일 분 접속한 거 그거 피씨방 그 점유율 높여보려고 피씨방 사장님들 그거 하려고 한 거지. 그게 왜 우리 탓이야? 수수료 쿠폰을 악용하는 방법이 뭐가 있는데? 뭐 그 일 분 접속한 게 그 보상 받으려고 일 분 접속한 게 악용이야? 그게 왜 악용이야? <laughs> 아니 그게 어떻게 보면 악용일 수가 있어. 나 그게 진짜 너무 궁금해. 그 게임 해갖고 수수료 쿠폰 받으려고 피씨방까지 가서 접속을 하는 게 악용이야? 환장하겠네 진짜. 그거다가 끄면 피씨방 시간 삼십 분 날라감. 그니까 내 말이 아닌데도 있긴 해요. 근데 형님 진짜 아닌데도 있긴 해. 아닌데도 있긴 한데 아니 그래도 그게 어떻게 악용이야. 수수료 받아 처먹는 것도 웃겨. 아니 그 진짜 여러분들 그거 알아야 돼요. 이적시장에 내가 산 선수 그래 수수료 뭐 악용을 방지를 하기 위해서 그래서 수수료 뭐 받는 거 백 번 양보해서 이해한다고 칠게. 그것도 솔직히 이해 안 가는데 백 번 양보해서 이해한다고 치자고. 근데 그러면은 그 뭐야 그건 어떻게 설명할 거야? 그 집중훈련하는 거 있잖아. 티씨? 그, 그 재료 이름이 뭐지? 집중훈련하는 거? 집중훈련하는 것도 그 초기화하면은 수수료 가져가는 거 알죠? 십 퍼센트. 그거 왜 가져가? 그건 뭐 어떻게 악용을 하는 건데? 악용하는 법을 알려주세요 좀. 나도 악용 좀 해보게. <laughs> 게임 열심히 하는 게 악용이야? <laughs> 아니 뭐가 악용이야 대체. 아니 그래놓고 얘기하는 거는 인지하고 있다, 검토한다. 어? 앙리는 두 번 방향전환을 했기 때문에 라이브도 아니고 공짜로 주는 영가 세메두한테 따라잡히는 게 맞는 겁니다 여러분. 세메두는 백이십 번 방향전환했다 이 개새끼야. <laughs> 아 진짜 대박이다. 아 나 진짜 수많은 게임 간 다음에 솔직히 아 진짜 저도 죄송합니다. 마비노기 하시는 여러분, 그리고 또 그 뭐야 그 그 마비노기 리니지 뭐 그 메이플 스토리 어 제가 간담회 할 때마다 내일 아니다 하면서 팝콘 씹으면서 열심히 재밌게 봤어요. 재밌게 봤는데 진짜 수많은 간담회를 보면서도 정말 정말 최고의 변명거리. 아 저희가 아, 의도를 했지만 의도와 다르게 설정된 것 같네요. 요것도 아니고 의도를 내고 수정도 했지만 아직은 안 되네요. <laughs> 그럼 게임을 내지 말았어야 되는 거 아니고?
<laughs> 가슴 트래핑을 없애. 그냥 선수들 그냥 그 바로 이렇게 이거 위에 이렇게 목만 붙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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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을 그냥 없애자. 그냥 이렇게 목만 붙어 이렇게 이렇게 하고 게임하면 되잖아. 이러고 어? 야, 차라리 이게 낫잖아 이게. <laughs> 진짜 어? 아니 내가 봐도 아니 개콘이 따로 없어. 나 바, 아 진짜 간담회 보는 눈에 개빵 터졌다니까 진짜로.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뭔 개쌉소리야. 아 잠깐만요. 아 머리 좀 쥐어뜯지 말자. 아니 그러니까 꼬마들처럼 하고 다녀야 돼. 아니 지금 뭐 칠 차 넥스트 패치 때 간 것도 수정을 못하고 지금 대기열을 잡아야 돼. 새로운 패치는 우리가 지금까지 열심히 만들었기 때문에 미룰 수는 없답니다. 그러고 나서 버그가 다시 한번 일어난다면 자동으로 순위를 선택해서 그다음부터 한번 찍어보도록 합시다. 피파 여러분들, 어차피 우리 개돼지 여러분들은 떠나지 않을 거니까요. 이거 아니야 씨발. <laughs> 아, 진짜 너무한다. 아니 근데 이게 진짜 너무한다. 아 진짜 너무한다 진짜. 아 진짜 요번 그 간담회 진짜 충격이네요. 난 앞으로 제가 진짜 저희 방에 그 시청자분들 시청자분들 중에서 어, 형 동생하고 지내는 분들 중에서 가끔 그 요번에 연락이 좀 많이 왔어요. 나 피파 접을 것 같다. 아, 나 피파 접으려고 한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모르실 수도 있는데 생방에서 최근에 강화 컨텐츠들이 좀 있었잖아. 강화 컨텐츠들 나온 거 그리고 안 나온 것도 접으니까 마지막 인강 해주세요 라는 컨텐츠가 많았어. 근데 내 손으로 관뚜껑 닫기 싫어갖고 내가 내 손으로 관뚜껑 닫기가 싫어갖고 강화 컨텐츠를 많이 받지는 않았어요. 많이 받지 않았는데 지금 이런 상황에서 진짜 방송에 놀러 오실 때마다 저한테 한 번씩은 해주셨던 분들도 계실 거야. 그때마다 내가 했던 말이 아, 칠월 이십칠일까지만 기다려보자 형님. 칠월 이십칠일까지 기다려보자. 어, 접는다는 마음 충분히 이해해. 나도 요즘 경기하면서 그런 거 많이 느껴. 칠월 이십칠일까지만 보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지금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칠월 이십칠일이 돼도 가망이 없네. <laughs> 어, 나 진짜 내 진짜 피파로 스트리밍 하고 있는 게 너무 수치스럽다 진짜 내가. 아, 진짜 오늘처럼 약간 진짜 풋풋으로 넘어가야 될까봐. 풋풋으로 넘어가진 않겠죠. 근데 진짜 오늘은 진짜 현타가 좀 온다. 오늘 진짜 많이 현타가 온다. 이, 아, 나 진짜 간담회 그거 보고 스트리머 뭐 비제이들 반응 보면서 와 진짜 큰일 좆됐네 이러면서 진짜 팝콘만 씹었는데 난 그게 내일이 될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 <laughs> 옆집 불났는데도 막 이렇게 가갖고 봐갖고 옆집 불났어? 옆집 불났어? 그게 우리 집이었네. <laughs> 아, 진짜. 아, 근데 이거는 지금 상황이 좀 심각하긴 하네요, 확실히. 진짜 심각하고. 그래요. 일단은 오늘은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뭐 지금 이 상황인데 피파를 하기도 좀 애매하고 영상도 해갖고 올리고 오늘은 일단 쉬고 푹 쉬고 여러분 금요일날 다시 봬요. 일단은 좀 생각을 해보자. 그래, 좀 생각을 해보자. 컨텐츠를 앞으로 뭐 바꿀지. 종게임도 원래 원래 하기로 했었으니까 종게임을 늘리든. 아, 그래도 진짜 간담회 너무 실망스럽긴 하다 진짜로. <laughs> 그래요, 일단은 그래요. 근데 피파 하긴 계속 할 거야? 모르겠다. 지금은 모르겠어. 지금 모르겠어. 근데 나는 계속 하긴 해야지. 아, 마크가 힐링된다고? 마크가 확실히 컨텐츠 넓히긴 좋겠다는 생각이 들긴 하던데. 아, 일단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까놓고 해서 지금 그 먹방하면서 소주 까고 싶긴 한데 그러면 유튜브 업로드를 못 할까봐. 진짜 근데 한탄스럽긴 하다. 한탄스럽긴 해. 존나 한탄스럽다. 나는 오늘 그 박정무 실장님의 대화로 유저들 수준을 어떻게 가늠하고 있는지를 내 진짜 깨달아 버렸어. 이거는 진짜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라 개돼지로 보고 있었네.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laughs> 개탄스럽다. 진짜 개탄스럽네. 오늘 특히.